자, 집중할게요. 이렇게 돌아서 지금 여기 먹기에는 사람이 너무 많을 것 같고, 살짝 이렇게 가서 여기 이쪽 먹어주면은 얘가 수류탄을 던져서 약간 위험해질 수 있겠구만. 그러면 살짝 이렇게 가서 이쪽, 이쪽 라인 먹어주는 것도 나쁘지 않은 판단인데 이쪽에서 많이 들어올 것 같긴 하다. 견제 많이 당할 것 같은데, 아, 그러면은 이렇게 들어가서 이쪽 라인 들어오는 걸 잡아주고 갈까? 이 집에 붙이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 지금 근접 무기가 좋은 편이 아니란 말이죠. 이쪽 집에 붙이는 게 베스트 같아 보였는데 지금 근접 무기가 엄청 안 좋은 편이라서 이거는 눈치 보다가 자리 잡아야 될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눈치를 봐야 될 것 같아. 어쩔 수 없이. 여기,
이제 약간 집중 좀 할게요. 스.
여기 위에 먹어주는 게 베스트거든? 진짜 리얼로다가. 근데 여기 위에 자리 먹혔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그래가지고 내가 지금 약간 겁먹고 있는데, 내가 봤을 땐 지금 딱 좋은 자리가 여기다. 여기서 딱 누우면은 능선, 왼쪽 능선, 오른쪽 능선, 여기는 차로 커버. 끝. 좋다. 자리 나쁘지 않고요. 자, 집중. 아, 나 왜, 왜 이러지? 잠깐만, 약간. 오케이. 아, 떨려. 왜 떨리지? 떨릴 이유가 없는데? 나 수류탄 있어? 있어. 집중, 집중, 집중. 이쪽 라인에 하나 있네. 이쪽 들어올 때 약간 조심해야겠다. 근데 버기 타고 들어올 가능성이 더 높겠는데? 아, 여기 차도 있네. 차 터트려 놓을래? 아니, 저 차 터트리면은 나중에 들어갈 때 오히려 방해가 될 수가 있어. 여기 있는 녀석이. 그냥 저기는, 저기 있는 녀석은 차 타고 보내주자. 차 타고 가라 그래. 이거는 지금부터 잘 봐야 된다. 이거, 이거, 이거 풀숲 기어다니는 애 있을 수도 있어. 잘 봐. 그리고 저 언덕이 무조건 있다. 저 언덕 주의하고. 이 집에도 사람 있었어. 아까 총소리 났어. 자, 이쪽 저 능선에서 많이 싸우네. 저기서 넘어올 거다. 이따가 들어갈 때 조심해줘야겠다. 양가 약간 진짜 조심해야 되겠는데, 여기 들어가면은 왼쪽 오른쪽 뒤쪽에서도 올 수 있어가지고 원이랑 같이 들어가야겠다. 이거는 뒤에 무조건 내 뒤에 없게, 사람이 뒤에 없게 만들어줘야 돼. 자, 이거는 차 운영을 해주는 게 좋을 것 같다.
자, 이건 차 보내줘 그냥. 자, 이제 어그로 끌어서 이쪽으로 자리 못 잡게. 어그로 끌어서 이쪽으로 자리 못 잡게. 저 녀석 딴 데로 가게 만들어. 집중.
일 년이 지나서야 첫 후원이네. 흐흐. 다음 판부터 스카로 우승시 만 오천 원 오 코인 하실.
그리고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 잠깐 집중 좀 할게요. 잠깐만요. 자, 이제 다른 거 쏠 때가 아니야. 한 대. 한 대 맞췄어. 자, 위쪽 라인 긁고, 이제 긁고 내려올 수도 있다. 조심해라. 기어다니는 거 있을 수도 있어. 한 대. 죽었어. 저 위에 하나, 그럼 상 능선 위에 있다는 건데. 버기야? 아니야. 살짝 네가 에임이 위쪽으로 올라가 있었어. 능선 위야. 오케이, 확인했어. 이 녀석 일단. 그리고 하나는 이쪽에 있겠다. 그지? 자, 아래 거 템 먹어주러 가는 것도 좋아. 그럼 저기 하나다. 오케이, 위치 파악 대충. 그럼 여기야, 여기에 있던 애가 하나 있겠는데? 그럼 저기 둘이고. 그 확률이 높아. 저기 능선 위에가 둘인가? 자, 여기 위에 있는 애가 확실히 유리하긴 하다. 먼저 봐줘야 될 것 같은데. 이쪽 라인에는 사람이 없을 확률이 높긴 높아. 그래서 조심해주자. 이게 차 터지면은 위험하지 않겠어? 아, 그래도 여기서 하는 게, 여기서 그냥 끝내자, 게임. 어차피 이쪽 라인은 저 위에 있는 애들이 견제해줄 거야. 자, 그럼 오른쪽 하나, 이 앞에 하나, 차 하나. 끝났네, 위치. 이거 차 무조건 견제해줘야 돼. 자, 차 죽었어. 그리고 아까 저기 뛰어왔던 애? 저 능선 하나, 오른쪽 라인 하나야. 너 오른쪽한테 이거 수류탄 각 잡히거든? 살짝 뒤로 빼줘야 돼. 원 아니긴 한데 옆에 수류탄 각 잡혀. 약간 빼줘야 돼. 이거 살짝 능선 이용해주자. 괜찮다. 어, 딱 이렇게 하자. 자, 내 배율 사용하자. 이제부터. 저기서 넘어오려는 것 같아. 저 무조건 다 잡아줘야 될 것 같은데?
뭐 안 죽어 이게? 저게 안 죽네? 신기하네. 이 능선 위에 있는 애 약간 조심해야 된다. 봐주면 안 돼. 진짜 바위에 있는 애가 약간 걱정되긴 하는데 자리 나쁘지 않아. 어차피 여기 바로 앞에 능선이고. 자, 저기도 다음 원때 나와야겠지 아마. 자, 아까 삼뚝이었어? 약간 삼뚝 같아 보였는데. 조심조심. 아씨, 첫판이라서 에임이 너무 안 좋은데? 아, 왜 이렇게 떨리지? 아, 왜 이렇게 떨려, 씨. <laughs> 제발 진정해. 왜 어딨어? 나이스! 좋았다.